얘들아 안녕? 오늘은 외모지상주의 때문에 생긴 내 고민 좀 들어주라. 나는 요즘 인생이 너무 힘들고 진짜 하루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그냥 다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가 많아. 남들처럼 먹고 싶을 때마다 치킨 한 마리 먹고 싶고 그 좋아하던 피자도 마음껏 시켜 먹고 싶고 맥주에 소주 한잔 하면서 취하고 싶어. 그러다가 배 꺼지면 에어후라이에 만두 구워서 맥주 한잔 캬, 정말 상상만으로도 행복하다. 나는 남들한테 멋있어 보이고 싶고 남들보다 더 멋지게 살고 싶거든. 그래서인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니들이 볼 땐 이 몸이 별거 아니어 보일지 몰라도 매일 운동을 2시간 이상 하고 있고 식사의 80%를 닭가슴살과 귀리밥으로 해결하고 있어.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꾹꾹 눌러서 참아야 돼. 인생의 주인공은 나인데 남들한테 잘 보이려고 이런 짓을 하는 게 참 웃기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줄 사람을 만나면 될 텐데, 그치? 근데 있잖아, 도대체 있는 그대로의 기준이 뭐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게 내 모습이었는데 내가 이런 모습으로 너희들 앞에서 연애 얘기를 한다면 너희들이 내 말에 귀 기울여줄 수 있을까? 요즘은 꾸미지 않는 걸 운동이라고 표현하던데 나도 그런 운동을 한번 해볼까? 나는 진짜 뼈 빠지게 달리고 근손실이 날 정도로 수영을 하고 기진맥진할 때까지 웨이트하는 걸 운동이라고 표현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게 사는 걸 운동이라고 하네. 제발 달콤한 말에 흔들리지 좀 마. 노력 없는 행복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의심부터 해봐야 되는 거야. 너희들이 뷔페 가서 식사하면 그 3시간 내내 행복하지. 나는 그 3시간이 행복하면 나머지 21시간을 고통스럽게 살아야만 이 몸이 유지가 돼. 어제는 점심에 애슐리에 갔다 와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어. 왜냐고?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다 먹고 놀고 싶은 대로 다 놀면 매력이 없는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걸 알기 때문이야. 배병님 꼭 몸이 좋아야만 매력이 있는 거예요? 아니, 몸이 좋은 건 수백만 가지의 매력 중에 하나일 뿐이야. 나는 악기를 다룰 줄도 모르고 얼굴이 잘생기지도 않았고 키가 크지도 않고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몸이 좋은 매력을 선택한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가장 빠르게 성과가 나타나고 돈이 들지 않으며 건강도 좋아지는 다이어트가 내 매력 상승에 가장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실제로 그렇게 됐어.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한 달에 10kg 가까이 빠졌고 누가 봐도 옛날하고 다른 내가 됐어. 몸이 좋으니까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던지 어딜 가든 휙휙 벗어 던졌어. 오늘 제목이 뭔지 기억나는 사람 있어? 외모지상주의, 부제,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야. 자, 연애 얘기를 하는 사람이 굳이 왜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걸까? 연애라는 건 내가 내 자신을 관리할수록 편하게 유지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배병님 남사친이 절 이성으로 보지 않아요. 방법이 있을까요? 이것도 네가 어느 정도의 여성성이 있어야만 작전이 나오는 거지. 여성으로서의 매력이 없다면 어떤 방법도 쓸 수 없는 거야. 배병님 여자친구가 절 너무 질려해요. 제가 너무 착하게 굴어서 그런 걸까요? 과연 착해서 차인 걸까? 그러면 반대로 네가 나쁘게 행동했으면 안 차였겠네. 남자와 여자의 만남은 호르몬의 만남이야. 여성 호르몬이 많아 보이는 저 남자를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냐고. 아니 배병님, 그럼 연예인들은 왜 차이는 거예요? 네가 봤을 때는 연예인이 전부 다 남신 같고 여신 같지? 근데 끼리끼리 만났을 때는 결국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야. 사소한 일로 싸우게 되고 사소한 일로 이별을 하게 되는 거야. 외모를 떠나서 말이야. 외모가 잘생겼다고 성격까지 완벽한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건 논외로 하자. 가끔 동생들이 나한테 이런 걸 물어봐. 형, 여자친구가 연락을 잘 안 해요. 근데 젠장할 여자들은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 배병님 남자친구가 연락을 잘 안 해요. 참 아이러니한 현상이지. 남자라서 여자라서 연락을 늦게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아서 그럴 확률이 큰 거야. 지금 너는 연애 스킬을 배울 때가 아니라 다른 노력으로 가치 상승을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해. 불특정 다수를 향해 외치는 혼잣말이지만 지금 내 말이 너를 바꿔놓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 외모지상주의 그거 싫지? 나도 싫어. 왜 싫은지 알아? 내가 잘생기지 않았으니까. 근데 내가 그걸 바꿀 힘이 없으면 거기에 맞춰서 살아보는 건 어떨까? 내가 외모 상위권에 위치한다고 해도 외모지상주의를 욕하고 있을까? 이게 바로 내가 오늘 말하고 싶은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야. 외모가 떨어지면 몸이라도 좀 멋있게 바꾸잔 말이야. 외모뿐만이 아니야. 나는 더 나은 삶을 위해 그렇게 좋아하던 술, 담배도 끊어버렸어. 내가 이거 많이 얘기했지. 이렇게 누워서 핸드폰 더 보고 싶은데 한 자라도 더 배우려고 책상에 앉아서 고통을 참고 있어. 나는 스스로 매력적이고 남성미가 넘친다고 생각하는데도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고. 얘들아, 나이는 가만히 숨만 쉬어도 먹는 거야. 나이랑 같이 지혜로움과 능력도 성장시키자. 우리 멋진 어른이 되자. 왕년에 내가 이런 소리 안 나오게 매일매일 성장하자. 알겠지? 나 간다. 질문 있으면 남기고.